자, 금형, 금수라 그러죠? 금수. 날짐승과 들짐승을 얘기하죠? <laughs> 이거 뭐처럼 보여요? 이게 저기 어디서 찍었냐면 저기 전주 어, 어, 저 대전에서 대전에서 이거 저기 그 저, 어, 어, 청, 청, 대진간 고속도로 첫 휴게소 뒤쪽에 보면 우리 있더라고요.
원산 쪽으로?
이게 사자 형국인데 사자치고 너무 사자는 원래 앞이 크고 뒤에 작습니다. 자, 토성체로 떨어집니다. 사자는 토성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자하고 호랑이하고 어떻게 틀릴까요? 호랑이는 무관이 나와요. 근데 사자는 무관이 안 나와요. 사자는 거의 재물입니다. 참, 그래서 거의 토성체입니다. 사자는. 자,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형을 정할 때 금형이다, 수형이다, 인형이다, 기물이다 하는 것을 나누는 방법은, 자, 맑고 야이고 높고 평평한 것은 금. 금이라는 것은 뭐야? 들짐승이죠? 호랑이나 사자 이런 것들을 해야 돼. 상하. 그다음 웅장하고 날쌔고 살찌고 넓은 것은 봉황이나 이런 것처럼 날짐승이죠. 날짐승으로 하고, 높고 중걸하며 우수하며 아름다운 것이 이게 사람형이 돼요. 이런 것들이 선녀나 옥녀나 선인으로 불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납, 작고 교묘하고 반듯하고 방원, 둥글고 넓적하고 이런 것들은 기양, 이런 것들은 기물, 기물로서 붙여요. 자, 피리, 퉁수도 혈이 있죠? 퉁소혈. 퉁소혈도 있죠? 그럼 퉁소혈은 과연 어디가 있느냐? 비파. 자, 가야금 있다. 가야금은 어디가 혈이냐? 모든 물건들 다 혈로 여기에서 혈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게 형상혈수죠. 이러한 형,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자, 형에서 이러한 형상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금으로 볼 것이냐? 제일 먼저 뭘 봐야 돼요? 이러한 형을 갖다가 뭘로 볼 것이, 어떤 상으로 볼 것이냐? 이것을 제일 먼저 여러분 구별할 게 뭐냐면, 무령론에서, 형국론에서 제일 중요한 이런 형태가 있는데 딱 들어가 산에서 형국을 척 보죠. 형은 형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을 봐야 돼요. 자, 상이라는 것은 이것을 어떤 상으로 보자. 처음에 뭘로 구별하냐면, 자, 금형으로 할 것이냐, 즉 들짐승으로 할 것이냐, 날짐승으로 할 것이냐, 사람으로 할 것이냐, 기물로 할 것이냐, 요것을 구별해야 돼요. 이게 상이에요.
그리고 서 있느냐, 누워 있느냐, 앉아 있느냐. 자, 호랑이가 밥을 먹느냐, 뛰어가느냐, 숨, 숨느냐, 토끼가 숨느냐, 젖을 주고 새끼를 데리고 가느냐, 이런 게 따라서 혈이 틀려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근데 제일 처음에 산에 딱 가서 뭐부터 봐요? 새부터 봐, 새. 새가 아, 어디서 왔느냐? 오, 장안산에서 왔느냐? 영취산에서 왔느냐? 어, 새가 좋다. 그리고 딱 형을 봐요. 형은 상보다 큰 단계입니다. 새보다 다른 단계 형입니다. 그리고 상을 딱 보고, 아, 이것을 물건 이제 딱 정해요. 네 가지를 정해요. 금형으로 할 것이냐, 수형으로 할 것이냐, 사람형으로 할 것이냐, 기물로 할 것이냐, 네 개를 딱 정해. 그러고 나서 아, 형태가 사람이다 그러면 여기서 선인으로 할 것이냐, 뭘로 할 것이냐, 다시 또 운성을 보고 해주죠. 그러고 나서 대충적으로 아하, 혈이 어디쯤 있을 것이다. 자, 여기서는 이제 정열법이 들어가죠. 앞에서 우리가 정열법 했어요. 기, 기묘한 것, 그 다음에 높고 올리고 내치다. 자, 올리고 낮추고 좌와 우로 하는 것은 뭐예요? 취결피용이죠. 그죠? 아무리 이쪽이 혈이라도, 아무리 엄지가 혈이라도, 이, 이 검지 혈이라도 이것을 치고 있으면 안 되겠죠? 피해야 되죠? 막든지. 그때 이러한 것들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의 풍수 실력을 가지고 이걸 해야 돼요. 이건 되게 중요한 게, 이건 기본으로 여러분들 이제 딱 머리에 놓으세요. 어디에 딱 들어가면 먼저 딱 새 보고, 형 딱 보고, 아, 그럼 상을 딱 먼저 찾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무령론이라고 하는, 무령, 자, 그러면 이게 무령론일까요? 혈을 찾는 거죠. 어제 어, 강원 광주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 오십 대 먹으신 분인데요. 지금 고민을 하고 있대요. 어떤 고민? 이제 도대체 풍수가 어디가 진짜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대요. 그럼 저는 물어봐요. 풍수를 어떻게 봐야 되니? 갑자기. 그래서 한번 오시라 그랬더니, 이게 대체적으로 한 이십, 십 년에서 십오 년 되면 그때부터 헷갈리기 시작해요. 혼동기가 와요. 왜? 기초 이론이 없으니까. 그 기본 이론이 돼버리면 거기서부터 쫙 펴나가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무지개 되게 많이 보죠. 경력도 많죠. 그렇지만은 그 이론 기본이 있어야지 된다 하는 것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거의 다 금형은 뭐라? 재성이에요. 아, 재성이 되는 것은 거의 다 이제 나오는데, 요것은 어, 나중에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 재성청문 했죠. 이게 재물입니다. 재물이 되는 것들은 무엇이냐 하는 것들이에요. 재물. 자, 여러분들이 말하는 이런 상찬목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재물, 재물이다 하는 것들. 그것은 나중에 한번 보세요. 자, 그래서 사자를 봅시다. 자, 사자형은 사자, 복호의 위형은, 자, 사자와 호랑이는 전부 다 눈과 입에 거의 다 있어요.
그럼 눈에다 할 것이냐 입에다 할 것이냐 딱 두 가지. 먹는다 입이죠. 본다 유형을 나타내는 눈이죠. 에이, 호랑이 만나면 눈을 이렇게 딱 절대 돌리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눈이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간단해요. 이거는 뭐예요? 앞에 음성이 무엇이냐 따라서 보지만은 기본적으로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자 흡수. 사자가 물을 마신다. 당연히 물이 주둥이죠. 주둥이나 혀 끝에다 해라. 그 다음에 사자 이나, 사자가 있고 그 옆에 사자 새끼가 같이 있더라. 일단은 사자가 새끼를 끌고 다니면서 사자 새끼가 젖 먹으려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젖에다, 젖에다 해라. 자, 번황기사 날쌔게 달린다. 날쌔게, 날쌔게 달린다는 것은 숨이 차겠죠. 숨이 차니까 어때? 코가, 콧대롱이 제일 기운, 기운이 세죠. 그래서 코에다 해라. 번노복사 날쌔게 엎드렸다. 가슴이 두근두근 하겠죠. 가슴에다 해라. 자, 복사자, 복사자, 엎드린 사자. 이것도 코에다. 왜? 엎드렸으니까 숨죽여야 되죠. 근데 그 형국에서 어떤 쪽이 제일 기가 세냐, 응축되어 있느냐를 보는 것들이에요. 자, 엎드려서 자면 들이쉰다 하는 것을, 이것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하면은 사자형국은 간단해요. 자, 여기 재성총론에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사자들이 있는데 이건 다 나쁜 것들이에요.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좋은 건데. 그래서 희사라고 하는 것은, 자, 희사, 논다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희롱한다. 희롱한다. 그게 뭔가 갖고 놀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구슬이 있어요. 그리고 또 사자 한 마리가 또 있어요. 두 마리 사자가 있던지. 이게 노는 거죠. 혼자가 아니고, 그죠? 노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고자이나 이게 애기가 있다 그런 얘기는 밑에 조그만 새끼들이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고미사. 고미사라는 것은 뭐냐면 사자가 꼬랑댕이를 이렇게 쳐다보겠죠. 핥던지. 그때는 꼬랑댕이가 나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붙인다. 그래서 이것은 재성총론에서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보세요. 자, 사자희구형. 자, 요게 사자희구형입니다. 이게 구예요. 아까 사자희구형은 구에다도 하고 눈에다도 하고 발에다도 하겠죠, 그죠? 사자의 눈에다 한다. 이게 좌안열이라고 하는데 청룡이 독자. 여기서 이제 왜 좌측에다 했느냐? 자, 새가 어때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좌측에다가 했다 하는 얘기죠. 용맥이, 용맥이 좌측을 따라 내려가니까 좌측에다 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보는 좌측과 우측은 틀려요. 우리는 보통 용을 어떻게 돼요? 뒤를 보고 하죠?
뒤를 보죠.
네.
그런데 어디서부터? 혈장에서부터는, 혈장에서부터는 앞을 보고 해요. 좌우를 반대로 한다. 앞에서, 앞에서 갈 때는, 혈장 앞에서 갈 때는. 후령을 볼 때는 좌우는 이걸 보는데 앞을 봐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좌우로 이렇게 해놨어요. 좌측을 따라다닌다, 이쪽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에. 우선용이죠?
무슨 용이죠?
우선용이죠? 그죠? 우선용이니까 자선수 좌측이 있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우선용이니까. 그래서 사자. 사자는 반드시 구를 대하고 있고 꼬리와 머리가 크고, 자, 꼬리와 머리가 커요. 그 다음에 옆이 무겁고 뒤가 가벼우며 앞은 고개를 들어 쓰다보고 숙이고 돌을 돌며 공을 가지고 노는 새가, 이것이 사자의 정의다. 대체적으로 사자는 이러한 것들이에요. 이게 호랑이가 공을 가지고 놀지는 않습니다. 공이 있다 그러면 사자입니다. 호랑이 형태라도 사자로 봐야 됩니다. 공이니까. 자, 그래서 혈로 말하면 구는 구가 왼쪽, 당연히 구가 왼쪽에 있으면 왼쪽으로 가야죠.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이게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하는 것들은 실질적으로 나중에 마지막 단계에서는 조응을 보고 태, 택해야 돼요. 앞에 그 안산이 무엇을 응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것은 좌우도 실질적으로 고, 공을 가지고 해야 된다. 그래서 취한다. 자, 놀고 있는 사자는 새끼 사자는 사자들을 아까 얘기했었죠? 눈에서 취한다. 대개 정신은 좌측 눈에 있고, 자, 이 좌측 눈에 있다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거의 사자나 호랑이는요, 산을 내려올 때 좌측을 먼저 보고 우측을 본대요. 그게 좌안열이 맞아요. 좌안을 많이 해요. 즉 사자, 호랑이하고 사자 형태가 산에서 내려올 때는 먼저 항상 좌측을 보고 우측을 본대요. 그래서 좌안열이 많아요. 그래서 뒤에 가면 호랑이도 으슬렁대고 산에서 나, 나, 그 계곡에서 나오는 것은 좌안열에다 해요. 좌측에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재미있는 얘기를 또 하나 합니다. 자, 정교하고 상세하고 선택하고 임목을 꺾고 막아. 이게 만약에 나쁘더라도 이렇게 증익고화 하는 비보 방법을 취하는 것을 보면은 어, 비보를 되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응? 나쁘더라도 이렇게 하라 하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실은 이게 이제 나쁘게 보는 것들인데 나쁘지는 않죠. 이렇게, 그죠? 앞에 있는 평강 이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다. 좌측 이렇게 했다 하는 거. 자, 두 번째 사자 희구형. 두 번째 보면 똑같, 똑같습니다. 여기서도 좌측으로 가는 게 이쪽에, 이쪽으로 가면 면으로 가죠. 그러니까 이쪽 가운데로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가운데가 정의된다. 좌측편이 좌측다리 했다. 자, 얼굴의 가운데 있고 바로 오히려 새가 우측으로 정해 좌측이다. 이게 실질적으로 우측으로 우선용이니까 자선수라는 얘기죠. 자선용이니까 이렇게 도니까 안쪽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 안쪽으로 들어갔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얼굴에 화장을.
한다. 한 사람 부진했다. 그 다음에 사형은 사자 희부형, 그리고 사자 복호형. 사자하고 호랑이하고 같이 있는 형국입니다. 요 형국입니다. 네, 어, 중국 사이트 보면 맹호 화산형을 이걸 맹호 화산이라고 해놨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호랑이는 앞에가 둥굽니다. 이렇게. 사자는 앞이 넓어요. 그래서 이걸 호랑이로 본 거예요, 애들이. 이걸, 이걸 본 거예요. 이건 다리로 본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맹호로 봤더라고요. 중국 사이트에서 그러니까요. 가끔가다 여러분들 중국 사이트 들어가면 중국에서도 형국론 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 사람들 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좀 어, 봅시다. 자, 면형. 앞의 조산을 혀를 취하였다. 자, 산도는 반장군의 조이다. 절사 대장군이다. 대장군이 나왔다. 자, 장군이 나왔다. 일단은 무성이죠. 무성이죠. 그 다음에 유윤승의 조에 따르면 이게 최원정이가 전부 다 누구누구 말에 따르면 전부 다 근거를 다 붙여요. 이게 최원정이가 이 글을 쓸 때 그냥 쓴 게 아니라 여기서 보면 유윤스, 유윤승의 조부라고 나왔죠. 앞에서 우리가 옥수진경을 편찬한 사람이 만든 사람이 장잠이고 그것을 처음으로 해설한 사람이 유윤중이에요. 그러니까 유윤승이가 유윤중이의 형제간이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최원정이가 발휘를 하죠. 이게 살아있는 사람들 직접 물어본 거야. 이게 어디가 누가 나왔느냐고. 이게 이 책의 특징은 전부 다 확인 다 했어요. 누가 태어나고 누가 나온 거 그래서 전부 다 확인 다 해서 쓰는 것들이에요. 여기 봅시다. 자, 그 사람, 조부의 말에 따르면 반초의 조가 아니고 반종의 조다. 아버지는 절도사. 자, 절도사가 되고 무관이죠? 자, 아들은 선무대장군, 또 장군이 됐죠. 자, 위험 있고 또 희망 있는 재를 보냈다. 내 아들 모두 무예와 병에 됐다. 그리고 장자는 자귀를 받았다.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 무겠죠. 자, 왜 물까요? 용 보세요. 용, 용, 용. 화, 목, 화수죠. 화, 수, 금. 자, 이 수는 무슨 수일까요? 발화수죠. 발화수죠. 불이 끝, 대신 또, 뭐, 뭐, 금이 있죠. 금이 있으니까 수생금이죠. 또 화가 금을 갖다가 녹이니까 녹봉을 먹죠. 뭘로서? 무관으로서. 그리고 다시 금이죠. 금이죠. 이게 일 대 그 무관 나오고 이 대 무관 나오고 삼 대 녹봉을 먹죠. 예. 그래서 마지막에 자기까지 받았죠. 예. 이렇게 해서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는 호랑이가 있죠. 자, 호랑이와 사자는 상극이지만 사자, 사자가 있으면 호랑이가 있고 호자, 호랑이가 있고 있으면 사자가 있어도 돼요. 또 사자가 있고 사자 새끼가 있어도 되고 호랑이 있고 호랑이 새끼가 있어도 되고 서로 상극이 이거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물은 우선수에서 좌선수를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가 나와 있죠. 영수, 역수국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무인이 이렇게 많이 태어난 거예요. 이건 뭐 보지도 않아도 삼도만 딱 봐도 나와요. 해설 안 해도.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용세. 자, 왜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거 보지 않아도요. 새를 보지 않아도 요거하고 맞이 바라보는 곳이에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왔으니까 여기에 있다고 하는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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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눈에다 했는데 이것도 실은 여기를 살아보니까 그런 거예요. 자, 우측이냐 좌측이냐는 제일 중요한 것은 앞에 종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우측으로 간 거예요. 자, 녹봉이 됐다. 화가 있어 녹봉이 됐다는 말 나오죠. 그 다음에 화극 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러므로 자미의 오성은 사물에 따라 구분하였는데 수로서 빼어나고 화로서 녹이 되고 목으로서 문이 되고 금으로서 무가 된다. 토로서 재가 된다. 그래서 이것은 다른 걸 보지 않더라도 전체적으로 이것만 보더라도 누가 태어나고 몇 대에 어떤 사람이 더 나온 줄 알 수 있어요. 어, 여기서 여러분들 뒤로 물러가면서 일 대고 이 대, 삼 대 하는 것은 이것은 담자록에도 나옵니다. 담자록에서도 얘기합니다. 담자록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것은 실은 옥수진경에서 먼저 얘기를 해요. 장자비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산에 가서도 일 대 누가 나오고 하는 것들은 뒤에 단, 그러니까 이게 절이 아니죠. 절이 아니고 이렇게 떨어진 낙성이죠. 이게 우리가 절수 가지고 하면 안 돼요. 떨어지는 성봉을 가지고 논해야 돼요. 왜? 성봉은 뭐야? 오성이 있죠. 목화토금수를 구분을 못하면은 기흉을 논할 수 있어요? 이게 최고 중요한 포인트예요. 성봉이 돼야 돼, 성봉. 그러니까 이렇게 위, 한, 이것은 좋지만은 힘은 있지만은 이걸 가지고 몇 도 꺾이니까 된다. 이거, 이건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정확하게 구별을 하시면 이런 경우는 참 되게 좀 쉽게 보이죠.
아니, 잠깐만요. 저기 저 잠깐만요. 저, 저기 일대가 저기 저기 어디라고 하시죠?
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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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 그 어디라고 했죠? 아까 일대가?
여기를 봐야 돼. 여기서는 여기를 봐야 돼. 요거.
그거다.
예, 금. 요거.
예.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이 대 삼 대. 예, 자 그러면요.
예.
이제 저기 저 저기 저 이제 좌한열 우한열은 이제 저기 이제 저 저기 아니 저기 저 이제 뭐야 이제 혈장 자체 내에서 중 정중앙 잘라서 좌우로 내리든지 아니면 이제 저기 이제 능선 여러 개 중에서 중심에서 앞에 세 가지 있으니까 혈장에서 어, 거기에서만 예, 거기다 우한열 이렇게.
<laughs> 앞에 응성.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야. 혈장에서 여기서 이 전체적인 국세에서 여기에서 가운데를 잘라놓고 우한열이죠. 그죠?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맥이 우측으로 하니까 우측에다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놨어요. 실은 앞에 조웅도 여기죠. 근데 만약에 조웅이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와야 돼요. 맞아요. 거의 이게 맞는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혈법이 그 여러분들이 송대 이전의 혈법들을 보면요, 전부 다 조산정 혈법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전라도 풍수를 갖다 안대풍수라고 그러죠. 대표적인 예가 전라도 풍수예요. 그래서 전라도 풍수 안대풍수예요. 무조건 안대 안산.